옹아, 난 헤어지기 싫은데 꼭 헤어져야 해. 그땐 너무 화가 나서 한 소리였어. 한 번만, 한 번만 다시 생각해보자.
안 된다고! 누구 맘대로 매달려? 구질구질하게 진짜. 어림없는 소리 하지 마. 나 자존심 세포가 살아있는데 뭐하는 짓이야? 사랑이 너 뭐야? 또 마음 약해진 거야? 유미 자존심은 어떻게 돼도 상관없다고?
자존심아, 난...
이 배신자! 넌 프라임 세포 자격 없어. 카드 나한테 넘겨. 안 들려? 카드 나한테 넘기라고! 네가 못하면 내가 해.
어...
오늘도 한참 너의 맘을 기다리.